일상브이로그 하면서 왜 먹기만 하냐고.
조초로가 얼른 프로틴 타 먹어라.
잘 모자이크.
박용우 선생님 찬양합니다. 안녕하세요. 3주차 스위치온 다이어트 돌입했고요. 일주일 동안 이틀 24시간 공복을 해야 해요. 그래서 오늘 공복을 유지를 할 거고 이번 주도 화이팅! 단백질쉐이크 통으로 샀어요. 완전 갑분싸. 집에 섞어 먹을 통이 없어. Cheers. 뭔가 맛이 없는데? 이거 봐요. 이거지. 오늘의 한 입만. 외출하기 전에 프로틴 챙겨가지고 나갑니다.
우와.
그리고 먹방브이로그 아니면서 왜 계속 먹기만 해?
내 말이. 근데 <laughs>
어? 너 일상브이로그 하면서 왜 먹기만 하냐고.
그래서 제목에 먹방 넣었어.
네 입으로 먹방을 해.
난 먹방브이로그 아니야.
아, 우리 조초록 보자.
응.
조좀 여기부터 되게 재밌어. 집중해서 봐야 돼.
나 어제 복숭아 먹었거든?
깜짝이야, 씨발.
이게 더 맛있다. 딱 한 개만 먹을게. 두 개만 먹을게. 순삼아.
공수이가 누구지?
<laughs> 안녕.
아, 맞다, 맞다. 너무해. 아우, 내 주변 야옹이들 이름이 떴어.
나 기억해? 발냄새 맡지 마.
열어봐도 돼? 컵 특이하다.
다이소 1,000원.
뭐야? 식혜 타먹는 거 같아. 가루 되게 많이 넣어야 된다.
한 끼니까.
안에 그 뭐야? 이거 동글뱅이 없어도 잘 섞여?
그러니까 안 섞이네?
그니까. <laughs> 가라. 온도 확인하셔야죠. 아, 야, 아, 흘리잖아.
아, 미안해. 여러분 다이소 사지 마세요.
그 이상한 새 것을 들은 거 있어야지 편하던데.
설거지하기 귀찮잖아.
왜 그거 안 샀어? 근데 그게 잘 섞여서.
이게 싸. 1,000원이야. 대충 먹고 설거지해야겠다. 됐어, 고마워. 너 먹어볼래?
싫어.
이름 정했어?
이름? 그거용이고. 그거는 그거용. 제출용.
네.
아니, 아니, 야. 내 거에 코기름 발랐지?
냄새가.
내 물감 바르듯이 발라.
그래.
뭔 계란이야, 치워라.
<laughs>
님들 이거 보셈. 뭔 계란이야, 치워라. 익히라고 했다.
야, 너 잘한다.
진짜?
자격증 있나 봐.
응. 계란에 크림치즈 바를래?
아니. 허리 펴라.
나 지금 존나 피고 있어. 니나 펴. 크림치즈 먹을래?
아니. 닭가슴살을 살까 했다?
응.
5,000원인 거야.
에?
미친놈들.
미친 새끼들.
4,800원. 반올림했어.
네가 먹는 거 소문났나 봐.
우와.
하는 사람들이 안타깝지도 않냐고.
우와. 야, 진짜 이쁘지?
뭐가 더 이쁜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설마 여기에 계란?
우후.
굵은 소금으로.
근데 저는 너무 공개적으로 되는 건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지금 한마디 하셨어요.
저 손 씻었어요. 아, 계란부터. 저에겐 6번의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맛있구만. 고기만 먹는 게 맛있어. 이번 주에 단식이 한 번 더 남았는데 내일이 금요일인데 금요일은 금요일이라 하기 싫고 토요일은 토요일이라 하기 싫고 일요일은 일요일이라 하기 싫어. 그냥 하기 싫어. 아. 당 땡겨서 이거 먹을게요. 개맛있는 초코우유. 우후.
귀엽다. 엄마, 나 살 좀 빠진 것 같아?
응. 지난번에 진짜 나 걱정스러웠어. 근데 지금도 걱정스럽긴 해.
그래?
너무 많이 먹어갖고 저기 할까 봐. 어, 그만해.
히히. 깍. 약속 나가서 이거 챙겨갖고 나갈게요. <laughs>
이게 공격이지?
어.
너 공격 너가 시작해줘.
자강두천. 준비 시작. 야, 미친. 끝, 끝, 끝. 그래도 버텼다.
너도 한 뜯기 하는구나.
네, 고지능.
어.
이렇게 드세요? 깨끗하게?
<laughs> 와, 대박 부러워.
야, 맛없어, 맛없어.
아, 맛있잖아. 구라치지 마. <laughs>
아, 소스 안 줄었다.
존나 귀엽다.
조초로가 얼른 프로틴 타 먹어라.
슬픈 버전?
조초로가 얼른 프로틴 타 먹어라.
대박. 동생이 이거 먹으라고 챙겨줬는데 안 먹습니다. 삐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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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맛있게 먹어.
존나 배고파서 카레 먹을 거임. 야채. 저 빵 샀어요. <laughs> 짠. 단팥빵. 귀엽죠? 개웃겨. <laughs> 안에 미니 장바구니도 있어. 귀엽죠? 앙. 여러분들, 스위치온 다이어트 4주차에는 격일로 3번 단식을 해야 하거든요. 저는 수요일까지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할 수 있어서 3일 단식 중에 월요일, 수요일 2번 단식으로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마무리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단식해야 해요. 단식 필수 코스. 누워있기. 누워있기는 자신 있지. 누워있기 동네 1등 쌉 가능. 영양제 먹자. 종합비타민, MSM, 유산균, 비오틴, 마그네슘, 루테인, 그리고 락토핏. 저 요가 매트 샀어요. 보여드릴게요. 짠! 수건 아니기. 수건 아니고요. 패드용으로 샀어요. 요렇게 뒷면은 안 미끄러지게 패드 같은 거가 되어 있어요. 오늘 저녁에 친구랑 홈트 하기로 했는데 이거 깔고 홈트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여러분들 저 여권 못 찾아가지고 여권 찾다가 뒤질 뻔했어요. 여권 찾느라 칼로리 개 많이 태웠어요. 아씨, 서랍을 한 5번 뒤졌는데 안 나왔는데 마지막에 나왔어. 아, 정말 이 자식. 일단 찾았으니 다행이다. 가족들은 밥 먹어요. 저는 방문 닫고 누워있어요. 커비야, 너도 배고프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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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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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배고파요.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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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내일 뭐 먹을지 정했어요. 포케 먹을 거예요. 뒤졌다 포케. 끝났어? 어우, 감사합니다.
얼마 안 남았어.
운동 끝! 영양제 타임. 지금 3일째 화장실 못 가고 있어요. 락토핏도 먹겠습니다.
저 오늘 머리 자르러 미용실 가요. 노잼이죠? 머리 좀 자르고 올게요.
어휴, 어휴, 습판 지려.
어때? 이건 내가 사야 돼.
야, 목에 둘러봐. 아, 맞다. 얼굴 나오면 안 되지.
이거 사야겠다.
키링 사슈. 알삐 띠바. 졸라 귀여워. 욕하는 거 같은데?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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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저녁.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 친구들이 불러가지고 다시 나가요.
맞는가?
야, 너무 귀엽다.
근본이 어딘지 모르는 아이.
갖고 싶어.
야, 뽑아줘?
진짜.
옛날에 맞아, 한 번 세발 더 줬어.
어?
아, 세발 더 줬어.
어, 진짜?
아,
아, 뭐 하는 거임? 아! 아!
Let's go.
Let's go.
가자.
일단 1점짜리 상품이 있어? 없어요? 먹고 들어갈라 했지. 어린이 기준이 뭐예요?
<laughs> 끝까지 어린인데. 어린이.
어, 잠깐만.
봐봐, 이게 들어갈 것처럼 안 들어간다니까? 내가 저기 뭐가 막고 있어.
이렇게? 더 가, 더 가, 가. 잡아줄게, 가.
아, 뭐야?
빵점이요.
짜란. 사은품 받았지롱.
야, 왜 이렇게 메가리가 없어? 잘 좀 물어봐.
폐활량 뭐야?
난 이거.
두근두근. 너 몇이야? 우와, 꽝이다. 우와.
귀엽다.
내 거 중성화 됐어, 이거 봐.
세상에.
얼굴 난데? 잘 모자이크 해봐.
응.
예.
예.
아싸, 재밌구만.
응.
애들 귀엽냐?
베스트 메뉴.
마지막 날 몸무게는 아침 공복 몸무게가 아니고 공항으로 가기 전에 5시에 잴 예정이에요. 3주 더하기 3일 동안 사실 너무 즐겁게 다이어트를 했거든요. 박용우 선생님 찬양합니다. 3, 4주차는 1주차처럼 몸무게 수치가 드라마틱하게 변하진 않았지만 눈바디 변화가 가장 컸어요. 제가 이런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처음 찍다 보니까 before after shot을 못 찍어놓은 게 한이긴 한데 주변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오, 살이 좀 이제 빠지는 것 같은데? 라고 다들 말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친구 중에서도 이제 자기도 한다고 연락 온 친구가 있었고 올해가 가기 전에 한 번 더 저는 하지 않을까 싶어요. 모닝 자전거 42분. 여러분들, 저 화장실을 계속 못 가고 있거든요. 미쳐버리겠어요. 여행 가기 전에는 가야 되는데. 제가 짐 싸다가 영양제를 까먹을 뻔했는데 단식할 때 영양제 진짜 필수입니다. 영양제 먹을게요. 여러분들, 저는 짐을 다 쌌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체중 재고 놀러 가겠습니다. 마지막 날 몸무게 재겠습니다.